오늘은 소년분류심사원으로 임시 위탁이 됐지만 저희 법인이 열심히 변호를 해서 잘 마무리했던 사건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친구는요, 나이가 굉장히 어린 친구인데 수사 단계 때는 변호사가 없었어요. 심지어 가정법원으로 송치되고도 부모님은 아예 잘 되겠지, 피해자랑 합의도 했고 이거에 대해서 반성문도 냈고 다 했으니까 잘 해결되겠지 라고 생각했던 사건이었습니다. 어떤 사건이냐면요, 이 중학생 친구가 가족들이랑 여행을 갔는데 우연히 불빛이 있어서 따라가 봤더니 이제 여자 화장실이 보였던 거예요. 거기에서 샤워 중인 여성의 모습을 촬영을 하게 됩니다. 근데 그 모습을 촬영하는 것을 그 안에 있던 사람한테 들켜서 현장에서 신고가 되고요. 그래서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로 이 아이가 입건이 됩니다. 이런 도찰, 카찰로 이제 수사를 받게 되면 범행 도구로 쓰였던 핸드폰을 압수당하게 되는데요. 그 핸드폰을 포렌식 해보니까 이 친구가 최근뿐만 아니라 이전에도 몇 번 찍었던 사진들과 영상들이 나온 거예요. 경찰에서는 일단은 가정법원 소년부로 송치를 했습니다. 가해 학생의 부모님은 이 피해자들에게 사과를 했고요. 약간의 금전을 주고 합의를 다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부모님 입장에서는 아이가 초범이고 나이도 어리고 또 피해자랑 합의했으니까 굳이 변호사 선임 안 해도 잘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가정법원 심리기일 때 갔던 거예요. 갔는데 갑자기 그 자리에서 판사님이 너 이번에가 처음이 아니네. 판사님이 기록 보니까 너 이전에도 그랬네. 너 안 되겠어. 일단은 너에 대해서는 서울 소년분류심사원으로 2주 동안 임시위탁 결정할 거야 하고 법원에서 갑자기 아들이랑 생이별을 하게 된 거예요. 아들은 이제 소년분류심사원을 울면서 가고 엄마는 이게 뭔가 무슨 상황인가 하고 가는 애를 그냥 인사만 하고 보내고, 그래서 그 길로 그 법원에서 받은 서류를 가지고 저희 로펌에 찾아오셨습니다. 그런데 사실 소년분류심사원으로 임시위탁되는 사건들이 많지가 않아요. 웬만하면 안 보내요. 안에 수용할 수 있는 인원도 한계가 있고 사실 정말 소년원을 갈 만한 중한 사건이 아니면 소년분류심사원을 가질 않거든요. 그런데 이 소년 성범죄에 대해서는 검찰에서도 예전보다 기소유예로 좀 봐주는 율이 좀 떨어졌고요. 그리고 가정법원으로 가더라도 처분의 수위가 굉장히 높게 나오는 경우가 최근 정말 많이 늘었습니다. 사실 이 사건도 저희 법인에서 만약에 처음부터 했다라고 하면 소년분류심사원은 굳이 갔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, 일단 저희한테 왔을 때는 아이가 이미 구금된 상태였잖아요. 소년분류심사원으로 처분이 난 다음에 저희한테 오셨기 때문에 저희의 목표는 그 다음 심리기일에 이제 처분에 대한 결정이 내려오는데 5호 이하 처분이 경처분이죠. 5호 이하부터는 이제 아이가 집에서 다닐 수 있고 학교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2주 정도 임시 위탁 기간 동안 구금돼 있지만 다음 심리기일 때 아이를 집으로 돌아올 수 있는 경처분을 받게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였습니다.
오늘 이제 그 사건 선고 기일이 있었는데요. 결과론적으로는 소년 보호처분 1호, 2호, 4호 단기 보호관찰로 성공적으로 끝났고 아이 석방되었고요. 부모님이랑 같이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. 2주 동안 있을 때 저희 로펌 변호사들이 찾아가서 아이에게 그 안에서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, 또 그 안에서 어떤 서류를 어떻게 작성해서 변호인한테 줘야 되는 건지, 그 다음 기일인 심리기일이 어떻게 이루어질 거고 그때 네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 건지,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다 나눴고요. 또 소년분류심사원 안에서 소년분류심사관과 아이가 면담을 하게 됩니다. 그 면담한 자료가 보고서 형태로 판사한테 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면담 때 어떤 질문이 나올 것인지, 네가 어떻게 대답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한 것도 다 접견을 통해서 이야기를 했고, 또 밖으로 나와서는 부모님과 소통하면서 필요한 자료를 받아다가 심리기일에 잘 제출했고 변론을 했고요. 최종적으로는 아이가 석방되고 4호 이하의 아주 경한 처분으로 끝났습니다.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 아이가 받고 있는 지금 혐의 자체가 디지털 성범죄든 혹은 오프라인 성범죄건 카차리건 이런 성범죄일 경우에는 소년분류심사원으로도 임시위탁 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수사 단계부터 좀 빠르게 변호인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다. 안일하게 대처해서 아이가 분류심사원으로 갑자기 구금이 됐다 하더라도 그거 포기하지 마시고 그때라도 빨리 변호인을 찾아와서 변호인이 그 아이를 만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빨리 정보를 알려줄 수 있도록 창구를 마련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요. 저희도 굉장히 보람이 있었고 또 아이한테도 이 변호사 선생님이랑 다시 만나는 일 없도록 정말 착실하게 살아야 된다. 제가 여러 차례 얘기했거든요. 이번 일을 밑거름으로 해서 좋은 청년으로 잘 선도되기를 저도 희망해 봅니다.